힘이 없다고 느껴지시나요? 예전 같지 않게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지고
장바구니 드는 것도 버겁게 느껴지시나요?
혹시 내가 너무 늙어서 그런가 생각하며 한숨 쉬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기운이 없어지고
근육이 줄어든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라 우리 몸에 아주 중요한 무언가가 부족해서 생기는 문제일 수 있어요.
상실감이나 피로감,
무기력함은 단순히 지나가는 감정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근육이 소리 없이 사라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근육은 단순히 힘을 쓰는 기관이 아니라
우리 몸의 엔진과 같습니다.
이 엔진이 약해지면 전반적인 건강이 흔들리고 영넌
면역력이 떨어지면 심지어 치매 위험까지 높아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이 영상에서 우리는 이 소리 없는 근육 손실을 막고 다시 활기찬 삶을 되찾을 수 있는 아주 특별한 비결을 알려드릴 거예요. 특히 우리 식탁에 항상 오르지만 우리가 놓치고 있었던 단 하나의 음식, 그리고 그 음식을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을 포함해서 근육을 키우고 기억력을 지키며 소화를 개선하는 5가지 간단한 습관들을 자세히 이야기 나눌 겁니다.
깊이 잠들고
끝까지 시청하시면 깜짝 놀랄 만한 사실을 알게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간과하고 있었던 단골 대상. 하지만 우리 몸의 근육을 다시 깨울 핵심적인 열쇠,
바로 단백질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많은 분들이 단백질 하면 젊은 사람들이 운동할 때나 먹는 것 혹은 근육질 몸매를 만들 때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하시곤 해요.
하지만 이건 정말 큰 오해입니다.
다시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은 젊었을 때보다 훨씬 더 중요해집니다.
단백질.
왜냐하면 60세 이상이 되면 우리 몸은 자연적으로 근육을 만드는 능력이 점차 떨어지기 시작하거든요.
젊었을 때는 단백질을 조금만 먹어도 근육이 잘 만들어졌지만
나이가 들면 같은 양을 먹어도 근육으로 합성되는 효율이 낮아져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더 많은 단백질을 섭취해야만 근육 손실을 막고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단백질은 단순히 근육을 만드는 재료 그 이상입니다.
우리 몸의 모든 세포, 호르몬,
조직, 효소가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어요.
머리카락부터 손톱,
피부, 그리고 면역력까지 모두 단백질 없이는 제대로 기능할 수 없습니다. 면역세포의 주성분이 단백질이기 때문에 단백질 섭취가 부족하면 감기에 잘 걸리거나 염증이 생겨도 회복이 더디게 되죠. 우리 부모님 세대에서는 밥이 보약이다라는 말을 자주 하셨지만 밥이 이제는 단백질이 보약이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그리고 어떤 단백질을 먹어야 할까요?
일반적으로 성인은 몸무게 1kg
8g의 단백질을 권장하지만
우리 60대 이상 시니어분들은 최소 20
대저에서 많게는
1까지 시행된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몸무게가 60kg이라면 하루에 60g에서 72g 정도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한다는 뜻이죠. 하루 닭가슴살 100g에 약 20g의 단백질이 들어있으니
이 정도면 하루에 얼마나 많은 양을 먹어야 하는지 감이 오실 거예요.
생각보다 꽤 많은 양이죠. 많은 어르신들이 식사량이 줄어들면서 밥이나 탄수화물 위주로 드시고 단백질 섭취에는 소홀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의식적으로 단백질 섭취에 더 신경 써주셔야 해요.
어떤 단백질을 먹어야 하냐고요? 검직은
우리 식탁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좋은 단백질원들이 정말 많습니다.
먼저 콩. 우리 한국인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된장찌개. 순두부찌개에 들어가는 두부는 아주 훌륭한 식물성 단백질원입니다.
두부 반모만 먹어도 단백질 10g 이상을 섭취할 수 있어요.
콩밥이나 콩자반도 좋고요. 그리고 생선, 삼치, 갈치 같은 등푸른 생선은 단백질뿐만 아니라 혈관 건강에도 좋은 오메가3 지방산도 풍부합니다.
고등어,
일렁고무산들 특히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구이나 조림으로 자주 드시면 좋겠죠. 닭가슴살이나 소고기 같은 육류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기름기 적은 부위를 선택해서 수육이나 찜 요리로 드시면 소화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계란도 훌륭한 단백질원이에요.
계란 한 개에 약 6g의 단백질이 들어있으니 하루에 23개 정도 꾸준히 드시는 것만으로도 단백질 섭취량을 늘릴 수 있습니다.
삶은 계란은 간식으로도 아주 좋고요.
이 모든 단백질을 한꺼번에 몰아서 드시기보다는 이 하루 3끼 식사에 골고루 나눠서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계란찜과 두유 한 잔, 점심에는 고등어구이와 두부된장찌개, 저녁에는 닭가슴살이나 소고기 야채 볶음 같은 식으로요. 간식으로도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을 챙겨 드세요. 예를 들어 무가당 요거트에 견과류를 섞거나 삶은 계란 혹은 간단한 단백질 쉐이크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억지로 한 번에 많은 양을 먹으려 하기보다 매 끼니 조금씩 더 신경 써서 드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만 해도 분명 몸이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
단백질 섭취는 우리 몸의 기초를 튼튼히 하는 첫걸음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단백질만 많이 먹는다고 근육이 저절로 생기는 것은 아니겠죠. 이제 근육을 만들고
더 나아가 전반적인 건강을 끌어올릴 수 있는 다른 중요한 습관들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네, 단백질 섭취의 중요성은 충분히 아셨을 텐데요. 근육을 튼튼하게 하고 건강한 노년을 보내기 위한 두 번째 습관은 바로 꾸준한 움직임이다. 많은 분들이 운동이라고 하면 헬스클럽에서 무거운 역기를 드는 것만을 생각하시곤 해요. 하지만 우리 60대 이상 시니어분들에게는 그런 격렬한 운동만이 정답이 아닙니다.
오히려 매일 꾸준히 그리고 즐겁게 몸을 움직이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이거 해보세요.
집안일, 가꾸기, 동네 한 바퀴 걷기, 계단 오르내리기,
손주들과 놀아주기, 이 모든 것이 바로 움직임입니다.
중요한 것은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고 몸을 활발하게 사용하는 것이죠. 다정 쉬고 쉬고 운동입니다. 매일 30분에서 2시간 정도 활기차게 걷는 것만으로도 다리 근육을 강화하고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처음에는 힘들 수 있지만 조금씩 시간을 늘려가고 속도를 붙여나가 보세요.
혹시 무릎이나 관절이 좋지 않으시다면
물속에서 걷는 아쿠아로빅이나 자전거 타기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근력 운동을 꼭 해주셔야 합니다. 거창한 기구가 없어도 괜찮아요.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 벽 짚고 팔굽혀 펴기, 아령 대신 물병 들고 팔 운동하기 등 생활 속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근력 운동들이 많습니다. 유튜브에서 시니어들을 위한 간단한 맨몸 운동 영상을 찾아 따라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동호이 중요한 건 매일 조금씩이라도 근육에 자극을 주는 것입니다. 근력 운동은 단순히 근육량을 늘리는 것을 넘어
골밀도를 높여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균형 감각을 향상시켜 낙상 위험을 줄여줍니다. 우리 주변에서 어르신들이 넘어지셔서 크게 다치는 경우가 많은데 이것은 대부분 근력과 균형 감각이 부족해서 생기는 일입니다. 고검이어
꾸준한 움직임이 여러분의 안전까지 지켜줄 거예요. 세 번째로 우리가 신경 써야 할 부분은 바로 충분하고 질 좋은 수면입니다.
나이가 들면 잠이 없어진다고들 말씀하시죠. 하지만 수면의 양과 질은 근육 회복과 성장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가 잠자는 동안 우리 몸에서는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어 손상된 근육을 회복시키고 새로운 근육을 만들어냅니다. 잠이 부족하면 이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아무리 열심히 운동하고 단백질을 섭취해도 근육이 잘 늘지 않을 수 있어요. 하루 78시간 정도의 수면을 목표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좋은 수면 습관을 위해 몇 가지 팁을 드릴게요.
잠들기 전에 스마트폰이나 TV 시청은 피하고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침실은 어둡고
조용하게 유지하고 잠자리에 드는 시간과 일어나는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여 생체 리듬을 맞추는 것도 중요합니다. 낮잠은 20분 이내로 짧게 주무시는 것이 밤잠을 방해하지 않는 방법입니다. 충분히 잠을 자고 나면 몸이 개운해지고 다음날 활동할 에너지가 생겨 더 적극적으로 몸을 움직일 수 있게 될 거예요. 네 번째로 중요한 것은 바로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물은 우리 몸의 70%를 차지하며 유루만 근육의 약 80%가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물이 부족하면 근육 경련이 일어나기 쉽고
피로감이 증가하며 운동 능력도 떨어집니다. 또한 우리 몸에 들어온 영양소가 세포로 잘 전달되도록 돕고
노폐물을 배출하는 역할도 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목마름을 잘 느끼지 못해 물을 적게 드시는 경향이 있는데, 목이 마르지 않아도 의식적으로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에 8잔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을 목표로 하고 가을 지진이
한 번에 많이 마시기보다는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맹물이 지겨우시다면 보리차나 옥수수차처럼 구수한 차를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비타민 D와 칼슘을 잊지 마세요.
이 영양소들은 뼈 건강에 필수적이지만
뽀로마니아 근육 기능과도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힘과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며
칼슘은 근육 수축과 이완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D는 햇볕을 통해
우리 몸에서 합성되지만 베름은 속은에
실내 활동이 많거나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 부족하기 쉽습니다.
햇볕이 따뜻한 날
하루 1520분 정도 팔다리를 내놓고 햇볕을 쬐는 것이 좋고,
어렵다면 비타민 D 영양제를 고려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칼슘은 우유,
요거트,
치즈, 뼈째 먹는 생선 멸치, 적색 잎채소 등에 풍부합니다. 이들을 식단에 적극적으로 포함시켜주세요. 이렇게 단백질 섭취와 꾸준한 움직임, 질 좋은 수면, 충분한 수분 섭취, 비타민 D와 칼슘까지 이 5가지 습관들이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의 활기찬 노년을 위한 중요한 주춧돌이 될 것입니다.
이제 다음으로
이 모든 습관들을 더욱 효과적으로 만드는 마무리.
지금까지 우리는 근육 손실을 막고 활기
다시 한번 간단히 되짚어 볼까요?
첫째,
우리 식탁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가장 중요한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 두부, 생선, 가슴살,
계란 등 다양한 단백질원을 매 끼니 골고루 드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단백질은 근육을 만드는 핵심 재료이자 면역력을 높여주고
우리 몸의 모든 기능을 원활하게 합니다.
두 번째는 꾸준한 움직임, 즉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거창한 운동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매일 걷기, 계단 오르내리기, 간단한 맨몸 근력 운동 등 일상 속에서 몸을 활발하게 움직이는 것이 근육을 강화하고 낙상을 예방하며 뼈 건강까지 지켜줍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충분하고 질 좋은 수면이었습니다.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은 회복하고 근육을 재생합니다.
78시간의 깊은 잠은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필수 조건입니다.
째는 충분한 수분 섭취였죠. 물은 우리 몸의 모든 기능에 관여하며 특히 근육의 기능과 영양소 운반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목이 마르지 않아도 의식적으로 자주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비타민D와 칼슘 같은 필수 영양소 섭취를 잊지 말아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들은 뼈와 근육 건강을 지탱하는 중요한 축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습관들이 처음부터 완벽하게 지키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작은 변화가 모여 큰 차이를 만듭니다. 오늘부터 단 하나라도 실천해 보세요.
예를 들어 매일 아침 계란 하나를 더 먹어본다든지,
점심시간에 10분이라도 더 걸어본다든지,
잠자리에 들기 전에 스마트폰 대신 책을 읽어본다든지 하는 작은 시도들이 쌓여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모든 것이 느려지고 예전 같지 않다는 생각에 좌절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께 감히 말씀드립니다.
우리 몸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하고 회복력이 뛰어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들이 단순히 건강 정보가 아니라 개인의 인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더욱 풍요롭고 활기차게 만들 수 있는 희망의 메시지가 되기를 바랍니다. 건강은 우리가 가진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이 자산을 잘 관리하면 나이가 들어서도 사랑하는 가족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새로운 취미를 즐기고
사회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무엇보다 스스로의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근육이 튼튼해지면 몸의 통증도 줄어들고 당제
기분도 훨씬 더 좋아질 거예요.
예전에는 힘들었던 일들이 다시 즐거워질 수 있습니다.
마트에서 무거운 짐을 거뜬히 들고 오고
등산도 각 손주들과 신나게 뛰어놀 수 있는 그런 날들이 올 것입니다.
오늘 배운 내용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만의 건강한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혹시 주변에 도움이 될 만한 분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공유해 주세요.
함께 건강해지는 것은 정말 값진 일이니까요. 여러분의 생각이나 경험,
혹은 여러분만의 건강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서로에게 큰 힘과 지혜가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건강하고 행복한 정보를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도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우리의 삶은 나이와 상관없이 언제나 새로운 시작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이 소중한 습관들을 통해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활기찬 순간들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응원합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최고의 삶을 사세요.